자, 오늘 주식시장 아주 그냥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 마이너스 2.24% 빠지고 기술주는 마이너스 8% 하락한 아마존을 필두로 전반적으로 그냥 시뻘겋죠. 그냥 간만에 좀 피비린내가 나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지금 고용이 생각보다 심각해요. 7월 고용 보고서가 발표됐는데 고용 쇼크 진짜 4.9%까지 실업률이 오를 거다라는 아주 충격적인 전망이 나오면서 지금 시장이 그냥 판이 뒤집히고 발작을 하는 모양새예요. 이러다가 경기 침체 온다. 그런데 관세 때문에 물가도 올라가니까 야, 이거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거 아니냐라는 소문이 월가를 뒤덮고 있다는 말이죠. 와, 이거 정말 무섭습니다. 자, 7월 비농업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가 대략 10만 명 정도로 봤어요. 그런데 실제치가 7.3만 명. 분명히 예상치보다 나쁜 건 맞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지금 5월달과 6월달에 통계치가 잘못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수정을 했는데 이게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14만, 15만 나왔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1.9만에 1.4만 개, 그러니까 25만 개 일자리가 갑자기 날아가 버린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죠. 25만 개 일자리가 갑자기 말 그대로 가루가 돼서 없어졌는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 지표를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 약간 이렇게 된 거죠. 야, 25만 개 어디로 갔어? 빨리 찾아와. 이 수치가 얼마나 놀라웠던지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요. 야, 고용 데이터 이거 잘못됐다. 지금 조작됐다라는 소리까지 하면서 바이든이 임명한 BLS 노동통계국 국장이 문제다. 너 이거 조작한 거 아니냐 하면서 그냥 해고를 시켰습니다. 그냥 커트한 거예요. <laughs> 자, 이거 약간 데자뷰를 보는 것 같아. 어디서 본 그림인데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면 통계도 사실 대통령이 조금 주무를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든 게 아닌가 싶고, 뭐 결과적으로 일단 이 통계를 믿는다면요, 일단 사실 고용시장이 많이 둔화됐다라고 봐야 돼요. 자, 현재까지 실업률만 보시면 4.25%로 괜찮아요. 딱 나쁘지 않은 실업률인데 만약에 이 상승세가 유지되고 노동 증가율이 일정하다고 가정하면 4.9%까지 나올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게 노동 참가율이 아마 좀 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불법 이민을 엄청나게 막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노동 참가 자체가 줄어든다. 그래서 실업률은 크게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또 문제는 물가까지 말썽을 부리고 있다라는 거. 일단 관세 쇼크가 있잖아요. 관세가 부과될 거니까 사람들이 먼저 물건을 사놓겠죠. 그래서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PCE 지수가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 예상치보다 한 0.1%포인트씩 높게 나왔고 이게 한 3. 몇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관측이 정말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물가가 계속 오른다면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지겠죠. 물론 지금 고용 쇼크가 너무 컸기 때문에 당장 9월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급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거의 87% 확률로 9월에 금리를 인하할 거다. 심지어 B컷 50bp를 낮추는 가능성마저 논의되고 있다라는 썰까지 들릴 정도로 금리 인하 확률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오늘 고용지표 발표 전까지만 해도 대략 37% 확률로 9월에 낮출 거라 했는데 이제는 거의 87% 가까이 뛰고 있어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역사를 한번 보시면 24년 7월에 똑같은 사건이 있었거든요. 자, 이때 7월에 금리를 동결하고 7월 고용이 8만 개인가 나왔고 8월 고용도 7만 개로 더 떨어졌어요. 그때도 샴의 법칙이다, 아니 이제 경기 침체 온다, 막 그런 얘기가 엄청 퍼졌는데 그래서 그때 빅 컷 0.5%포인트를 낮췄단 말이에요. 그때랑 거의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 현재 지표로 나오면 9월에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할 것 같고요. 8월 고용 보고서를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8월 고용 보고서에서도 이번과 같은 사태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 조금 더 위험해질 수 있다. 그런데 그쯤 된다면 이미 여러 가지 지표들에서 빨간불을 보였을 거예요. 흔히 말하는 경기 선행지수 같은 게 뭐 거의 박살이 나 있을 거기 때문에 사설기관인 ADP 고용지수, 졸트 보고서, 컨퍼런스 보드 신뢰지수 이런 지표들이 이 그 전에 먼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한번 보고 그때 가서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까지는요, 아직 크게 문제는 없는 상황이다. 지금까지 지표들로는 뭐 경기 침체를 논하기에는 너무나 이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실업률이나 GDP 성장률 가장 큰 두 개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가가 더 올라가고 말도 안 되는 고용 지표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약간의 조정세를 겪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최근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나스닥 신고점 뚫고 S&P도 신고점 뚫었잖아요. 그리고 좀 너무 쉴 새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조정을 주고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종합지수 기준으로 한 2만 선 있죠. 2만 선. 이게 마이너스 한 10% 약간 안 되게 떨어지는 건데 솔직히 이 정도의 조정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만약에 요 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이제 조금 더 심한 거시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현재까지 저의 기본 시나리오는 여기서 마이너스 3% 정도 하방이 더 열려 있고 조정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근데 그 이후로는 심각한 문제가 없다면 다시 상승 채널에 올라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그럴 게 조금 식히고 가야 돼요. 지금 너무 빨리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증시가 너무 과열 국면에 있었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실제로 뭐 믿거나 말거나긴 한데요. 역사적으로 불마켓이 훨씬 더 길고 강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저점을 갱신하고 152%가 올랐고 대략 1600일 정도 상승을 했어요. 아직까지는 이 장기 상승 채널을 깨기에는 좀 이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결정적으로 모든 유동성이 풀리는 시기 플러스 역사적으로 없던 AI 모멘텀, 이로 인한 기업 이익의 상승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앞으로도 빠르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통 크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